답답한 일상을 벗어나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를 보니까 어떠세요? 속이 좀 확 풀리시나요? 청정바다와 아름다운 해안가, 그리고 오가는 고깃배의 백고동 소리가 정겨움을 더하는데요. 요즘 복잡한 도시를 떠나 일상의 여유와 새로운 행복을 찾고자 귀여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쉽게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이유는 아마도 뭘 해서 먹고 사나 하는 현실의 벽 때문일 겁니다.
오늘 출하가 많이 돼가지고 수조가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지금 현재는 이제 놀고 있는 물고기를 사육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생각을 조금 바꾸면 할 일이 무궁무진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마트 어부들의 이야기 속으로 같이 떠나볼까요?
여기서 물고기들한테 사료를 주고
문학과 예술, 수려한 자연경관, 그리고 바다가 주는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한 남해안의 대표 관광지이자 우리나라 수산업의 일 번지 경상남도 통영입니다.
물이 들어가지를 않고 있다 이가 저쪽에는. 이때까지 물이 계속 들어가가지고 나왔다 이가. 물이 찬 게 아니다 이가.
지금 이곳은 새로운 스마트 양식장의 마무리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 멀리 있는 거 할 거 없이 가까이 있는 걸 해가지고 막아가지고 하면 끝나는데,
본격적인 가동을 앞두고 점검해야 할 게 한둘이 아닌데요. 물고기를 입식하기 전 먼저 물만 넣고 시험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물을 받아 놓은 상태에서 한쪽에 물을 풀면 물이 채워지면서 이렇게 다른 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수위차를 줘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처음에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 이제 처음에 어, 두 개가 당기는 거하고 미는 거하고 그 밸런스를 맞추는 그런 과정입니다. 안 막혀 있는 걸 잠가야지.
이 양식장은 기존의 육상 양식장과는 다른 스마트 양식 기술이 접목되었는데요. 물을 여과해 재사용하는 친환경 순환여과식 양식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어, 물을 한번 들어온 물을 밖으로 버리지 않고 다시 어, 수처리를 해서 다시 사용하는 그런 어, 시스템을, 물고기를 키우는 양식 방법을 순환여과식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외부하고 어, 차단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바다에, 바닷물에서 많이 섞여 있는 미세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뭐 예를 들어서 특정 지역의 뭐 중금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안전하고, 그 다음에 질병이 있지 않습니까? 물고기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유용 미생물들이 아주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미생물들이 오점이 돼 있으면 병원성을 일으키는 미생물들이 번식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류들도 건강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려하는 뭐 항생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어 전혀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 양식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진입니다. 이게 지금 수조, 한 수조 하나에 있는 걸 전부 다 들어가지고 크레인으로
최근 스마트 양식으로 전환하는 양식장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우리나라의 스마트 양식을 선도하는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저 뒤편까지 되더라고요. 전부 다 그 철봉에다 크레인으로
스마트 양식의 설계와 건설, 사료와 기자재 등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안정적으로 생산을 하고, 지금 이제 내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조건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어떤 요인들이 가장 그 맨 처음에 사진처럼 해가지고 저렇게 싣고 나가는 겁니다.
서윤기 씨는 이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데요. 수산 양식을 전공하고 수산학 박사학위도 취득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십여 년간 오직 한 길만을 걸으며 우리나라 수산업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속도도 충분히 가능하고 저희 저것들이 규격을 다 개발했기 때문에 연동 일 년 정도 가능하다고 보시죠. 잘못 쓰면 일 년, 길게 쓰면 한 삼 년 정도 쓰는 광학식이 발달돼.
윤기 씨는 스마트 양식이 본격화하기 전부터 이미 유럽 등 수산 선진국의 기술을 도입했으며 수많은 스마트 양식 관련 기술 특허도 취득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그동안의 노력을 인정받아 수산 분야 신지식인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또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산 좋고 물 맑은 경상북도 안동의 한 연어과 어류 양식장입니다. 수조 가득 어린 연어의 몸놀림이 힘차게 느껴지네요. 오늘은 이 녀석들이 이사를 가는 날입니다. 작업자들 사이에 윤기 씨가 보이네요. 윤기 씨가 이곳에 온 이유는 어린 연어 치어를 가져가 얼마 전 완공한 육상 양식장에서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이곳의 연어는 태평양 연어의 일종인 스틸헤드 연어인데요. 대서양 연어에 비해 그 맛이 고소하고 쫀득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마무리, 마무리.
연어는 강에서 태어나 일정 크기의 치어로 자라면 바다로 나가 더 크게 성장하는데요. 이곳 안동의 강물에서 부화하고 자란 치어를 통영의 바닷가로 이송해 더 크게 키우려는 것입니다.
가라앉아 있고요.
예, 예.
지금 아주 잘 놀고 있고요.
예, 특별히 뭐, 예, 쭉 봤어요.
예.
윤기 씨가 연어들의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는데요. 연어 치어를 강물에서 키워 바다에 입식하는 방식은 노르웨이를 비롯해 전 세계가 이렇게 같은 방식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장장 네 시간을 달려 연어 치어가 드디어 통영에 도착했습니다. 새로운 식구들을 맞이하느라 모두가 분주한데요.
그래.
이십 퍼밀.
어. 그지? 예. 지금 이게 이제 염분 농도 네. 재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해수가, 어, 외양수가 한 삼십사, 오 퍼밀 나오거든요. 퍼밀이라고 하면 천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로 하면 뭐 한 삼 점 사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저희 요 물은 현재, 어, 지하 해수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재 보니까 한 이십, 한 일, 이 퍼밀.
예.
그러니까 이 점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저쪽에 수온이 한 십 도 정도 됐었고 지금 현재 여기 수온이 한 십이 점 오 도, 십삼 도 정도 나오니까 한 이, 삼 도 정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물고기를 뭐 십 도에 있는 물고기를 바로 십이 점 오 도, 십삼 도에 넣는 것보다는 서서히 온도를 높인 상태에서 이제 그 수조에 넣기 위해서 지금, 어, 우리 여기 수조에 있는 수온이 높은 물을 저쪽에 넣어서, 어, 온도를 서서히 이제 높여주고 있는 겁니다.
드디어 연어치어가 새 집으로 이사를 들어갑니다. 이 녀석들은 난생 처음 바닷물을 맛보게 되는데요. 세심한 준비 덕분인지 금세 바닷물에 적응하는 모습입니다. 연어는 대표적인 저수온 어종이라 우리나라에서 양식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숫자를 다 센 거야?
특히 온도에 민감해 수온이 이십 도 이상 올라가는 여름철에는 국내 바다에서 서식이 아예 불가능한 어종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외부와 차단된 순환 여과식 양식장에서는 일 년 내내 안정적인 수온과 수질을 유지할 수 있어서 연어 양식의 최적의 조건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순치를 마치고 고기를 넣었는데, 어, 얘네들이 이제 그 물고기들은 그 건강 상태라든지 이제 컨디션이 그러니까 그, 어, 물고기 표면에 피부에 이제 색깔로 거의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본연의 색깔이 있느냐 아니면 스트레스 받으면 시커멓게 된다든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제 순치하고 물에 들어가서 이제 유영, 떼를 지어서 유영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보니까 이제 적응하면서 이제 들어가자마자 제 색깔이 나오는 거 보니까 아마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누구 하나 쉽게 나서지 못했던 국내산 연어 양식 산업에 윤기 씨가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횟감의 소비는 정체 내지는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연어과 어류들은 해마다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 소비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 물고기 생산량이 한 팔만 톤, 팔만 오천 톤 밖에 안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공된 연어가 사만 톤 이상이면 원물 상태에서는 벌써 육만 톤을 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연어 한 종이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물고기 양을, 전체 양을 위협할 수준까지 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 그 물고기를 키웠던 그 노하우 기술들을 접목을 하면 얼마든지 어, 수입을 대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노력을 하면 어, 경쟁력을 어, 확보를 하면 얼마든지 수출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